안녕하세요. 저는 김정은 작가이고요. 제가 주로 하는 작업들은 우리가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 사회 속에서 간과하기 싫은 물음이나 감각들을 되찾는 시도들을 하고, 그 시도들을 돕고 상호작용하는 디지털 매체 간 연구를 통해서 공간 안에 존재하지만 보이지 않는 그런 과학 현상들, 이 물성이 가진 공진 주파수나 혹은 뭐 자전이나 공전에 의한 시차 등을 이제 우리가 감각으로 느낄 수 있는 유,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되게 많이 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미디어 아트 판에서 이제 그런 과학자분들과 박사님들과 이제 같이 연구를 하면서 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기회잖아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보고 있다가 아, 이제 기회가 됐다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작업을 했었던 이제 그런 공진주파수라든지 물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박사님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한 작업들은 Resonant Tool Pieces라는 작업으로 우리가 예전, 제가 예전부터 이제 계속 어, 디벨롭 시켰던 공명 전달 기구의 시리즈의 연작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어, 물성이 가진 이제 공진 주파수를 자기장을 그 공진 주파수를 통해서 이제 청각으로 이제 촉각으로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간을 점유하는 악기라는 컨셉으로 이제 시작을 한 작업으로, 여기 보면은 이제 현이 이게 달려 있는데 그 메탈 현을 이제 자, 모터에 이제 결합된 자석 디스크가 고속으로 이제 회전을 하면은 이제 그 자력에 의해서 여기 이제 메탈 현이 떨리면서 이제 이 물성이 가진 공진 주파수로 사운드를 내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스피커 없이 이제 연주를 하는 이제 미디어 악기인 거죠. 박사님과 이제 자연무사라는 이제 타이틀을 가지고 협업을 했었잖아요. 어떤 작업의 내용적으로 평론적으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김완두 박사님한테. 이런 그 감각을 이제 느끼는, 이제 우리가 유도하는 이제 작업을 할 때 제가 조금 좀 massive한 되게 강력해 보이는 어떤 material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그, 그 사람이 조금 더 감각을 쉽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되게 수용할 수 있도록 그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도구라던가 오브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같이 결합을 하는 형태로 이제 시작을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동물이나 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보면은 그 자기의 어떤 신체에 맞춰서 이제 감각을 발전을 시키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뭐 박쥐가 방향정의를 사용해서 길을 찾는다든지, 혹은 벌이 이제 뭐 냄새를 통해서 색깔을 본다든지. 그래서 인간도 이제 그 인간이 쓸 수 있는 이제 많은 감각들 중에서 그거를 이제 도움을 보조를 하는 어떤 감각 보조 지지체를 통해서 이번에 이제 자기장을 촉각으로 그리고 청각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감각으로 치환을 해서 느낄 수 있게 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이제 시작한 작업이었습니다.